오빠가 부러운 거지, 난.
어?
어?
근데 나는 오빠가 나도 엄마이지만
응. 그렇지.
한편으로서 또 엄마가 아닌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삶이 있잖아.
꿈이 있었으니까.
1년 뒤에는 일을 할 생각이야. 지금부터 차차 준비해가지고.
1년 뒤.
좀 많이 놀라기도 했고 좀 당황하기도 했고 이제 와이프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거라고는 또 생각을 못 했거든요. 네. 무거운 마음이었죠. 무거운 마음.
저런 얘기를 처음 하나 보네.
대화가 없었던 얘기지.
시간이 점점 갈수록 뭔가 내 마음이 조급해져. 내가 나중에 진짜 일을 할 수 있을까?